강북 멋지.
아, 오늘 아, 여러분들 저 뭐 다 아시겠지만 이번 생에는 글렀어요. 그런, 그런 주제죠. 예, 하지만 이번 생에가 글른 게 아니고 다음 생에는 없어요. <laughs> 예, 예. 이번 생에는 이번 생은 끝이에요. 예. 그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? 예, 이번 생에는 이번 생에는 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그 아, 짧은 시간 안에 어떤 기승전결을 가지고 말씀드리기가 뭐합니다. 그래서 생각나는 대로 많이 얘기할 거예요. 그러면은 귀담아 듣지 마시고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. 예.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예, 좀 간단하게 빨리빨리 좀 말씀드리면 제가 만든 어록들 아시죠? 예, 거기에 정답이 다 숨어 있습니다. 예, 늦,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 어, 너무 늦었다 아시죠? 예, 됐습니다. 끝이에요. <laughs> 예, 예, 예. 그게 끝이에요. 예. 아, 이번 생에는 글렀어요. 예, 그, 그, 글르기 전에 시작하면 돼요. 아시겠어요? 이번 생에 글렀다가 아니고 늦었다고 생각할 땐 너무 늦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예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게 다예요. 그게 다예요. 없어. 진짜 없어. 이, 그 딱 맞잖아. 예.
빛나는 그대가 될 거죠. 청춘.
그대 지금 가장 행복한 순간.